안녕하세요. 즐거운 주말을 보내고 있죠? 오늘 이렇게 영상 올린 거 보면서 주말을 마무리하고 즐겁게 학교에서 보도록 합시다. 이번에는요, 달라진 의식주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계속 배워왔던 거지만 복습하는 차원에서 정리 영상으로 이 영상을 보도록 합시다. 먼저 의식주에서 의생활이 나왔어요. 옛날과 오늘날의 의생활, 무엇이 달라졌나? 먼저 옛날 사람들의 옷차림을 보면요, 한복을 입었어요. 그리고 남자와 여자가 입는 옷이 달랐어요. 오늘날에는 모두가 다 치마, 아니, 모두가 다 바지를 입고 그 다음에 티셔츠라든지 자켓 이런 것들을 잘 입는데 옛날에는 많이 달랐어요. 남자는 저고리, 바지, 그리고 도포를 입었고요. 여자는 저고리 치마를 무조건 입어야 됐죠. 바지를 입을 수가 없었고, 그 다음에 장옷, 시장에 물건을 사러 갈 때 항상 얼굴만 이렇게 보이게 다 가리는 그런 옷을 입었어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점은 계절에 따라서 입는 옷이 달랐다는 건데요. 그거는 오늘날에도 좀 다르지만 옛날에는요, 여름에 주로 모시옷과 삼베옷을 입었어요. 겨울에는 주로 무명옷과 비단옷을 입었죠. 그래서 여름에는 뭐라 해야 되지? 재질이라고 해야 되나? 그 옷에 그 만지는 촉감을 보면요, 이렇게 촘촘하지가 않고 조금 띄엄띄엄 여기 구멍이 송송 나서 바람이 이렇게 들어와도 쉽게 시원해질 수 있는 공기가 뚫려 있으니까 이런 옷들을 여름에 많이 입었고요. 겨울에는 솜을 이렇게 덧대가지고 따뜻하게 입을 수 있었어요. 오늘날의 옷차림은요, 양복, 셔츠, 블라우스, 치마, 청바지 등의 서양식 옷을 입었어요. 무엇 대신 양말을 신고 옛날 사람들은 버선을 신었죠? 버선 대신에 양말을 신고 갓을 벗고 머리를 짧게, 옛날에는 머리가 굉장히 길었죠? 그래서 이렇게 상투를 틀었어요.
<laughs> 이렇게 상투를 틀었는데 머리를 짧게 깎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짧은 머리를 가지게 되었답니다. 그리고 여자와 남자의 옷의 구분이 없어졌어요. 다 똑같이 티셔츠를 입을 수도 있고 여자는 바지를 입을 수도 있고 남자도 바지 입는 나라도 있고요. 이런 것처럼 구분이 거의 없어졌고 계절에 따라 입는 옷이 다른데 옛날에는 재질을 좀 많이 비교를 했다면 지금은 재질은 거의 비슷한데 여름에는 짧고 얇은 그런 옷을 입었고 겨울에는 두껍고 긴 옷을 입어서 보온, 체온 유지를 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계절에 따라서 그 모양, 옷의 모양이 달라졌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번에는 식생활이에요. 옛날과 오늘날의 식생활, 먹는 그런 생활의 변화를 알아봅시다. 가장 큰 게 부엌의 모습이 많이 달라졌다고 하네요. 자, 옛날에는 나무를 땔감으로 사용해서 어디서 불로 익혔냐면 여러분들도 다 알죠? 네, 아궁이에서 불로 익혔어요. 그 다음에 부엌과 마루가 서로 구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옛날 그런 집을 보면요. 이렇게 집이 이렇게 있고 부엌은 따로 들어가는 문도 있고 여기 이제 아궁이가 이렇게 있고 불을 뗄 수 있고 여기도 여기 사이에 또 문이 있고 이런 식으로 여기에는 이제 마루 들어가서 방이 이렇게 있고 부엌은 따로 있었어요. 근데 오늘날에는 보니까 뭐나 뭐를 이용하여 불로 익힘 무엇일까요? 가스나 전기를 이용하여 불로 익히고요. 부엌이 거실과 같은 공간에 있는 집이 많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 요새 부엌에 갈 때 따로 문을 이용하나요? 아니죠? 여기 이렇게 TV가 있고 소파가 이렇게 있으면 그냥 여기에 싱크대 이렇게 있고 여기 TV 아니 그 식탁이 있고 이렇게 벽에 구분이 없어졌죠? 이런 식으로 오늘날에는 같은 공간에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식생활을 한번 비교해 볼까요? 식생활 봅시다. 먹는 이제 부엌 말고 진짜 먹는 음식을 가지고 밥과 국, 김치, 옛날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음식을 먹어요. 쭉 우리는 아직도 밥과 국을 먹죠? 그 다음에 된장, 고추장, 간장 등과 같은 전통 음식을 먹음. 그 다음에 또 명절. 명절에 먹는 음식 똑같죠? 뭐 설날에는 떡국, 가을에는 송편 이렇게. 그 다음에 절기에 따라. 절기라고 하면은 동짓날에 팥죽을 먹는 것을 예를 들 수 있겠어요. 귀신을 쫓기 위해서 팥죽을 먹는 그런 오래 내려오는 풍습 같은 게 있고요. 다른 점은 오늘날의 음식의 종류가 많아지고 조리 방법도 엄청 다양해졌어요. 그래서 오늘날에는 가공식품과 라면 같은 거, 그리고 3분 카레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밀가루로 만든 음식, 다른 나라의 음식, 스파게티라든지 중국 음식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많이 먹었어요. 마지막으로 주생활이에요. 옛날과 오늘날의 사는 모습, 집에서 사는 모습들은 어떻게 달라졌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우선 집의 모양이 많이 바뀌었어요. 옛날에는 자연에서 구할 수 있는 흙, 나무, 돌 등으로 지을 수 있는 한옥에서 많이 살았죠. 그래서 이 한옥은요, 지붕의 무엇에 따라서 초가집과 기와집으로 나눌 수 있어요. 자, 우리 초가집과 기와집은 배웠는데 무엇에 따라서 나누어졌는지는 자세히 알아보지 못했죠? 이것을 구분하는 기준은 지붕의 재료입니다. 그래서요, 지붕의 재료에 따라서 다를 수 있다는 거를 어떻게 아냐면, 초가집은 말 그대로 집으로 돼 있어요. 집 이렇게 이렇게 있고 집 이렇게 있죠? 기와집은요, 벽돌이라고 하기보단 기와 같은 것들로 이렇게 멋지게 해가지고 여기도 이렇게 멋지게 으리으리하게 집었죠? 으리으리하게 이렇게 기와집을 지었어요. 자, 그 다음에 오늘날에는요, 주로 단독주택이나 연립주택, 아파트와 같은 어디서 생활한다? 네, 한옥의 반대말인 양옥에서 생활함. 그럼 이제 주생활을 비교해 봅시다. 본격적으로. 방 안을 밝혔는데 옛날에는 무엇을 사용하여 방 안을 밝혔을까요? 네, 호롱불이에요.
호롱불을 사용하여 방안을 밝혔고요. 화장실이 집 안에 없고 집에서 떨어진 곳에 있었어요. 그래서 집이 이렇게 있으면 화장실은 여기에 이렇게 따로 있었어요. 선생님 어렸을 때 외할머니 댁에 가면은 이렇게 맨날 이렇게 앉아서 일을 볼 수 있는 이런 데 가가지고 밤에 혼자 가기가 너무 무서워서 밤에는 집에서 요강을 쓰기도 했었어요. 선생님 어렸을 때 외할머니 집에서는. 그러면 이제 옛날에는 화장실도 집에 없고 떨어진 곳에 있었고 호롱불을 사용해서 방안을 밝혔다면 오늘날에는 전기를 사용해서 방안을 밝히고요. 또 무엇이 발달했기 때문에 집 안에 화장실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수도시설이 발달했기 때문에. 그래서 옛날에는 집 안에 부엌 여기 정도로만 그 물을 끌어다 쓸 수 있었다면 지금은 이 집 전체적으로 물을 끌어다 쓸 수 있기 때문에 집 안에 화장실이 있다는 점이 옛날과 오늘날의 주생활 모습을 비교하는 점입니다. 자, 우리가 이번 시간에 달라진 의식주에 대해서 배운 내용을 여태까지 2단원 시작하면서 배웠던 내용을 정리해 보았어요. 다음 시간에는 놀이의 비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옛날과 오늘날의 놀이는 어떻게 바뀌었는지 다음 시간에 알아보면서 오늘 수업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